준호야, 이거 뭐야?
이거는 바로 로봇 청소기예요.
호야, 이거 붙일 때 안 어려웠어?
어, 설명서 있기 때문에 하나도 안 어려웠어요.
오, 대단한데. 오, 이제 건전지 넣고 출발할 준비한다.
쓰리, 투, 원, 고!
오! 그런데 이거 치우는 거 맞아?
아닐걸요. 이거는 바로 뭐지? 이거는 치우는 게 아니라 아예 밀어내면서 어, 어지럽히는 것 같아요.
그래도 열심히 청소한다, 어찌?
네. 그, 그 뭐지?
잘 되진 않지만.
앞에 있는 그 돌아가는 거는 뭐지?
어,
반향이고, 그, 이 밑에 있는 거는 그 청소해주는 먼지를 그 이렇게 쓱싹쓱싹 해가지고 닦아주는 건가 봐요.
어. 맞아, 맞아. 앞에 거는 방향을 움직여주는 거고, 밑에 청소 소리 청소해주는 건데, 청소가 잘 안 되지만 귀엽다, 그치?
네.